여러분, 저는 지금 오늘 좀 늦어가지고 진짜 버스가 좀 넉넉해서 그나마 지금 나가거든요. 버스만 안 놓치면 돼요. 아, 춥다. 여러분, 저 다녀오겠습니다. 이따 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퇴근했습니다. 오늘은 이래저래 일도 힘들고 운동도 힘들고 몸과 마음이 많이 힘든 상태예요. 그런 하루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을까요? 운동을 솔직히 안 가도 될 만큼 일을 열심히 했거든요. 막 왔다 갔다 하면서. 근데 갔어요. 운동 <laughs> 빠지면 돈 아까우니까. 오늘 같은 날은 저를 위해서, 고생한 저를 위해서 가장 좋아하는 걸 해주고 싶더라고요. 김치찌개. 그래서 김치찌개 해 먹으려고요. 오늘 운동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여기도 막 근육 생긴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 진짜 생겼어요. 오늘 힘든 만큼 내일은 좀 덜 힘들까요? 아니면 오늘 힘든 만큼 이번 주 내내 힘들까요? 양파를 썰었더니 눈이 매워 죽겠네. 완성! 효리네 민박집에서 먹을 거예요. 오늘 비가 온대요. 몰랐는데 친구가 알려줬어요.
그리고 이 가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잠시만요. 요거가 맥 클러치, 레베카 민코프의 맥 클러치라는 건데 맥 미니랑 달라요, 여러분. 이거는 맥 미니랑 맥 클러치 두 종류 있는 걸로 알고 있는, 두 종류는 아니겠지만 이 똑같은 걸로는 아마 사이즈가 맥 미니, 맥 클러치가 있을 거예요. 근데 맥 클러치 금장이냐 은장이냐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저는 금장이고요. 이 맥 클러치가 이렇게 크로스로 멜 수도 있는데 여기를 떼가지고 클러치로 가지고 다닐 수 있어서 맥 클러치예요. 저는 이렇게도 보통 가지고 다니는데 이렇게 보이시나? 그냥 이렇게? 근데 이제 이게 이렇게 갖고 다니면 어떤 클러치든 좀 불편해서 저는 <laughs> 잘 메고 다니거든요. 제가 이거 산 지가 진짜 몇 년이 됐는데도 이게 좀 해졌어요. 여기도 다 막 벗겨지기 시작하고 근데도 너무 예쁘고 어디든 잘 어울리고 좋아하는 가방이에요. 물어보시는데 댓글로 늘 알려드리긴 했는데 이게 클러치냐 맥 미니냐 금장이냐 안장이냐 거에 대해서 저도 막 생각해보지 않아서 몰랐다가 보니까 이제 설명해드리는 거예요. 나가려고요. 어제는 진짜 너무 갑자기 출근 시간 갑자기 막 다가와가지고 부랴부랴 나가느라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항상 똑같은 시간을 가지고 출근 준비를 하는데 어제 같은 날은 진짜 <laughs> 너무 바빴고 오늘은 또 시간이 조금 남아요. 이마에 파우더를 안 했다. 이마에 파우더 안 하면은 난리나. 헉, 뭐야 이게? 준비 끝! 다녀왔습니다. 광주는 계속 비가 오고 있어가지고 덥다. 오는 길에 올리브영 들려가지고 세일하고 있길래 남자친구가 맨날 맨날 메디힐 세일하는 거를 기다리면서 맨날 올리브영을 갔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근데 항상 세일 안 하다가 오늘 지나가는데 세일하길래 제가 또 인심 한번 샀습니다. 두 박스나. 여러분, 저 오늘 급식에서 고기 쌈 나왔는데 고기 안 먹었어요. 식습관 조절을 조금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큰 이유는 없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다시 재거나 한 건 아닌데 그냥 그래야 될 것 같아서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제 펴놨던 우산을 오늘도 비가 온다 그래서 나가자마자 카메라를 가방 속에 쏙 넣어야겠어요. 오늘도 필라테스 갔다 와서 딱히 약속이 없어서 바로 집으로 올 것 같고요. 비가 어제부터 계속 와가지고 요즘 계속 긴팔 입긴 하지만 어쨌든 긴팔을 입었습니다. 깃지도 했어요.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수요일 오늘만 지나면 목, 금, 토, 일. 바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퇴근한 지 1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제가 그 1시간 동안 엽떡을 먹느냐 마느냐에 정말 온 정신, 마음, 몸을 다해 고민을 하고 진짜 알았어요. <laughs> 근데 진짜 이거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 1시간 고민 끝에 드디어 참았습니다. 제가 진짜 참았어요. 어쨌냐면요. 돈까지 꺼내놨어요. <laughs> 딱 엽기 오뎅에 주먹밥에 당면 추가해가지고 먹으려고 딱 맞게 돈도 꺼내놨는데 제가 참았어요. <laughs> 진짜 지금도 너무 먹고 싶어서 미칠 것 같은데 참았어요. 제가 요즘에 급식에서도 고기를 안 먹고 있거든요. 오늘도 심지어 닭꼬치가 나왔는데도 안 먹었어요. 이성의 끈을 놓을 때 그런 느낌 있잖아요. 이성의 끈을 놓을 때는 건강이고 뭐고 내가 지금까지 고생했던 거 다 생각 안 나고 그냥 나 이거 안 먹으면 죽을 것 같다 이 생각밖에 안 드는데 제가 진짜 1시간을 먹방을 보고 계속 엽떡을 검색을 하고 그 어플까지 깔았어요. 엽기 떡볶이 어플까지 깔았는데 와 진짜 어떻게 참았지? 갑자기 딱 <laughs> 그냥 어느 순간 이렇게 정신을 찾았습니다. 다행히도. 이 엽떡피는 다시 지갑으로. 여러분 저 된장국 먹습니다. 인증. 캉.
여러분, 지금 시간은 8시 31분인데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사실 그렇게 기다리진 않았어요. <laughs> 신청해놓고 진짜 잊어버렸던 카카오 카드가 왔습니다. 이 카카오 카드엔 여기 카드 번호가 없네요. 가리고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카드 번호가 여기 뒤에 있어요. 뒤에 있고 여기는 이렇게 귀엽다. 근데 이거 전 국민이 가지고 다닐 것 같아. 한참 쇼핑하다가 잠들었어요. 아, 졸려.
머리를 이따가는 묶어야겠어요. 저번에 저 머리 묶는 거 물어보셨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지금 안 말랐거든요? 근데 그냥 여기 이렇게 세 가닥 잡아서 맨 위에를 따줘요. 바퀴 머리 하듯이 따주고 한 이 정도? 그냥 감으로 따준 다음에 위쪽만 따주고 이 아래쪽부터 그냥 우리 묶듯이 이렇게 묶어요. 그러면 이 위쪽은 이렇게 따진 상태로 아래쪽만 묶이거든요. 그러면 여기 조금 이제 이렇게 풀어주고 앞머리 좀 내주고 그러면 이렇게 묶입니다. 정말 별거 아니죠? 아이씨. 꼭 급하면 이어폰이 이래. 진짜. 저는 꼭 이거 풀고 가야 돼요, 근데. 갑니다. 장 봤어요, 오랜만에. 갈치조림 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퇴근해서 집에 왔습니다. 어둡나? 아이고. 제가 지금 요거 택배 상자가 뭐냐면요. 제가 친구가 곧 결혼해요. 다음 달에 결혼을 하는데 bridal shower를 해주기로 했는데 그 소품 같은 걸 주문했거든요. 근데 이게 잘 왔는지 미리 확인하고 우리가 이게 9월 마지막 주에 하는 거라 확인을 먼저 해야 만약에 빠진 거 있으면 판매자분께 이야기하니까 제가 먼저 열어봐야 해요. 와, 오케이. 여기 하나 상자가 더 있네요. 이렇게 일단 화관 이런 것들. 이거는 제가 마지막 주, 9월 마지막 주에 주말에 친구들이랑 1박 하면서 파티할 거거든요. 그때 꾸며가지고 보여드릴게요. 기대해주세요. 그렇담 너를 어디다 둘까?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이거 어디다 붙이지? 라이언, 어피치, 무지. 얘가 누구였냐? 나 네 이름 콘! 얘는 튜브. 맞죠? 아, 귀여워. 어디다 붙이지? 내 맥북엔 붙일 수 없어. 근데 맥북에 붙이고 싶다. 이거 맥북에 붙일까요 말까요, 여러분? 맥북에 이런 거 붙이면 잘 뜯어지나요? 여러분들이 대답해 주실 때까지 저는 고이 간직하고 있을게요. 너무 좋다. 지금 여기가 어제 반팔을 저쪽 장으로 옮기고 가을 옷을 꺼내다가 말았어요. 섞여 있어요. 이제는 요리를 해봅시다. 진짜로. 안경을 써볼게요. 한번 입어봅시다. 먼저 저 무가 뻗으면 안 돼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좋아. 맛있다. 무가 맛있고 잘만 그 양념을 흡수하면 무가 제일 맛있잖아요. 갈치조림에서. 무를 먼저 깔아줘요. 그 위에 감자도 깔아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갈치를 깔아줬어요. 그 위에다가 물 한 번 더. 그리고 양념을 여기 위에다가 얹어줬어요. 끓여줄게요. 그 위에다가 대파랑 좀 올릴게요. 파를 잘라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닭국. 감자랑 익었는지 먼저 먹어볼게요. 익었다. 포실포실 감자. 맛있다. 갈치. 제주도 가면 갈치 꼭 먹어야지. 어머, 너무 예뻐. 선글라스 끼 빼봐. 색깔이 너무 예뻐. 이 물고기들은 잘 지내고 있을까요? 근데 제가 지금 잠깐 있다가 친구들 퇴근하면 나가봐야 될 것 같아서 화장을 좀 고쳐야겠어요. 다행히 화장을 안 지우고 있어서 만약에 지웠으면 저 안 나갔을 수도 있어요. <laughs> 이따가 또 킬게요. 집 앞에 나가는데 할 건 다 하고 있어요. <laughs> 단들리온 합시다. 살짝만 대고 있으시다. 신어야지.
멋있어요.
조심하고.
너 카드 내역 다 있어?
응. 그때처럼 아프지 말고.
응? 응.
<laughs>
여러분, 오늘 달 좀 보세요. 진짜 줌 잘 되는 좋은 카메라였으면 좋겠다. 거짓말 안 하고 달 표면이 보일 정도로 밝은 달이에요. 예쁜 달, 오랜만이네요. 안녕하세요. 소유가 제주도의 푸른밤 노래 냈네. 내가 좋아하는 노래. 조금만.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이제는 더 이상 엉매이긴 우리 싫어. 음이 이상해. 나 그냥 원곡을 들어야겠다. 생각나는데. 보면 지쳤잖아요. 따뜻한 보다. 색깔 이쁘지? 어?
괜찮은데? 와, 가죽이 스웨이드네.
여기 위에는 스웨이드고 여기는 그냥 가죽. 자기 이걸 사길 잘했어요. 남자친구 와서 돈가스 시켜 먹고 이제 영화 보러 나갈 거예요. 저 가방을 남자친구가 사줬는데 가방에 오늘 처음 들고 가고 싶어가지고 <laughs> 설거지를 하고 있네 갑자기. 분명히 시켜 먹었는데.
반지 끼고. 가방 진짜 너무 예쁘다. 아니 안 그래도 제가 저 빈폴 가방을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보고 있었는데 남자친구가 센스 있게 사들고 왔네요. 배불러. 돈가스를 좀 시켜 먹었어요. 아니 너무 잘 어울린다. 여러분, 제가 가방을 또 하나 득템을 했네요.
20년차, 보험 30년차.
여러분, 저는 영화 보고 올게요.
때론 아버지도 흔들린다는 걸 보고 자랐죠.
살인자의 기억법.
하지만 가족이 흔들린 적은
4,400. 놀러간 비용은 뭐 계산 안 하고 끝.
다이소에서 두 개에 1,000원이길래 둘이 샀어요. 김생민 님이 이렇게 좋은 효과를 신기하긴 하다. 내가 어디다가 많이 쓰는지 보니까. 먹을 것도 많이 먹긴 하지만. 그러니까 사람들을 안 만나면 돈을 안 쓸 것 같긴 해. 이제부터 매일매일 저녁에 쓰자.
21,000원.
저녁은 초밥을 먹으러 왔어요.
하필 하나 남은 게 먹어줘.
그대가 기다릴까봐. 요즘에 제가 꽂힌 노래가 방금 흥얼거렸는데 10cm의 펫이라는 노래인데요. 권정열은 진짜 뭔가 잘생겼다고 하기도 뭐하지만 이게 섹시하게 생긴 것 같아요. 이번에 앨범이 나왔잖아요. 근데 이제 노래가 너무 다 좋은 거예요. 그 중에서 제가 또 달리도 좋아해요. 달리 너무 귀여워가지고 달리만 보면 힐링이 되거든요. 근데 10cm의 펫이라는 노래 달리가 뮤직비디오 주인공인데 그거 보면서 노래도 너무 좋아가지고
하루 종일 그대가 집에 오기만 무릎 꿇고 얌전히 기다렸다가 초인종이 울리면 문 앞에 앉아 반갑다고 우리를 흔들 거야.
하트도 눌렀어. 안 보이나? 초인종이 울리면 문 앞에 앉아 반갑다고 우리 흔들 거야.